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창업하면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프랜차이즈 본사를 만들어서 또 가맹점을 모집하고 그래서 많은 돈을 벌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프랜차이즈 창업 아이템이 되기 위해서 답변해야 할 10가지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내가 생각하는 어떤 아이템이 프랜차이즈 본사로서의 아이템이 되기 위해서 스스로 한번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해야 할 10가지 사항이라는 뜻이죠. 자, 먼저 첫 번째는 경험이 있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가라는 거죠. 제가 요즘 프랜차이즈 본사 아이템들 보면 아무나 프랜차이즈 본사 하는 것인가 하라는 이런 생각이 참 들 때도 있다는 것이죠. 이 프랜차이즈 본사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은 창업자가 그 분야에 오랜 동안 종사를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어떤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식이라고 한다면 이 외식 분야 프랜차이즈라면 적어도 창업자가 프랜차이즈 본사의 사장님이 외식, 음식 분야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정작 본인은 전문적인 지식도 어떤 성공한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프랜차이즈 본사를 만든다면 가맹점에게는 무엇을 줄 거냐 하는 거죠. 이 프랜차이즈 본사라는 것은 본인이 아주 성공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맹점에게 전수를 해줘야 되는데 본인은 창업을 해본 적도 없고 크게 성공한 적도 없다면 가맹점에게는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랜차이즈 본사 아이템이 되려고 하면 경험이 있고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우리가 유명한 식당을 한번 가보시면 그러한 식당은 창업자가 아주 오랜 동안 그 장소에서 아주 손맛으로 참 유명한 식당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한 분들이 이제 이렇게 프랜차이즈 본사로 만든다면 모르겠는데 본인은 정말 창업도 한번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본사를 만든다는 것은 조금 곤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성장성을 과연 갖춘 아이템이냐, 그죠? 요즘 우리 국내 프랜차이즈 아이템들 보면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이 있는지 몰라도 정말 1년, 2년을 버티지 못하고 유행에 밀리는 이런 경우 수익성도 없고 성장성도 멈춰버리는 그런 아이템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김밥 전문점이다, 보리밥 뷔페 전문점이다, 노래방이다 하고 해서 한때는 정말로 인기를 끌다가 이내 시장에서 인기를 잃어버리는 이런 아이템들, 그건 성장성이 있다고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 프랜차이즈 아이템이라는 것은 정말 지속적으로 성장이 가능한 아이템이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시장에 대한 어떤 철저한 분석도 없이 새로운 브랜드를 그냥 계속 만드는 것은 곤란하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어떤 아이템을 하나 생각을 딱 하고 보니까 기존에 그런 아이템으로 창업을 한 본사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시장에 존재하지 않는 아이템은 어쩌면 이미 오래전에 시장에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진 아이템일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그 아이템이 더 이상 그 어떤 아이템으로서의 어떤 가치가 없다, 정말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이 프랜차이즈 본사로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장에 없다는 이유만으로 그 아이템을 만들어서 프랜차이즈 본사를 하는 것은 곤란하다는 이야기죠. 자, 세 번째는 차별성을 통해서 어떤 블루오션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가능한 아이템인가라는 거죠. 자, 블루오션, 레드오션. 레드오션은 피 튀기는 어떤 시장이라고 해서 막연히 어떤 가격 가지고 이렇게 경쟁을 하는 그런 아이템을 레드오션 환경에서의 창업 아이템이라고 하죠. 그에 비해서 블루오션은 나름대로 어떤 차별성을 갖고 시장에서 어떤 절대적 경쟁적 우위를 위치를 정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을 보통 우리가 블루오션 환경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본사들이 비슷한 컨셉 메뉴를 가지고 레드오션 시장에서 즉 말해서 각 피 튀기는 어떤 가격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오래전에 존재했던 아이템입니다만은 어린이 도서 방문 대여 사업 같은 경우는 가맹비가 마지막에는 심지어 진짜 250만 원, 200만 원, 50만 원까지도 이렇게 받는 그런 본사들이 있었지만 그 본사들은 대부분 이미 시장에서 사라져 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랜차이즈 본사 아이템이라면 단순히 가격 경쟁만 가지고는 안 된다. 그런 가격 경쟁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어떤 아이템을 차별화해서 어떤 피말리는 경쟁을 하지 않고도 이익의 창출이 가능한 어떤 블루오션적인 성격을 가진 아이템이라야 되겠다는 거죠. 인터넷 중에 이제 싸이월드, 젊은 층들이 참 좋아하죠. 이 싸이월드라는 사이트를 보면 블로그 기술을 이용해서 그야말로 이렇게 블루오션 시장을 창출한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 기존의 어떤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이 싸이월드의 어떤 성공 비결을 한 번 정도 벤치마킹할 필요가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네 번째는 경기 변화에 대해서 어떤 적응 능력이나 융통성이 있느냐. 장사가 안 되는 이유를 단순히 경기 탓으로만 돌리는 것은 저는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프랜차이즈 본사로서 그 가맹점을 하고 있는 분들의 어떤 영업 실적이 떨어진다면 한 번 정도 막연히 경기 탓으로만 돌리는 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보다는 어떤 경제 환경에 따라서 뭐 업종의 전환을 지원해 준다든지 새로운 메뉴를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서 신속하게 어떤 그 어려운 환경을 이겨 나갈 수 있는 이런 전략들을 마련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들 보면 어떤 본인들이 출시한 브랜드에 대해서 장사가 잘 안 되면 그 아이템을 살리려는 노력보다는 새로운 메뉴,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해서 가맹점을 모집하겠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자, 다섯 번째는 가격 경쟁력보다는 어떤 품질 경쟁력이 있는 아이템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요즘 뭐 싼 것이 비지떡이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아직도 그 싸야 잘 팔린다, 뭐 옥션이나 지마켓 같은 이 오픈마켓에서도 싸야 잘 팔린다라고 하면 싸게 판다고 하는 말은요, 그만큼 수익성이 없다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고 또 굉장히 많이 팔아야 된다 하는 이야기인데 그것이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막연히 가격 경쟁력보다는 어떤 제품의 질, 어떤 서비스의 질, 그리고 가맹점주의 자질 등 어떤 품질 경영으로 그 경쟁력을 높여야 된다는 거죠. 우리 국내 브랜드 중에 국내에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국내 브랜드 중에 스타벅스라든지 아웃백 스테이크, 빕스 이런 브랜드들은 가격 경쟁력을 하진 않습니다. 결국은 품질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선 제가 말씀드린 5가지를 한 번 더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프랜차이즈 본사의 창업 아이템이 되기 위해서 먼저 5가지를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그 아이템, 그 분야에 대해서 경험이 있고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있느냐. 자, 두 번째는 과연 그 성장성을 갖춘 아이템이냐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차별화를 통해서 블루오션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아이템이냐. 자, 두 번째는 경기 변화에 대해서 적응 능력이나 과연 융통성이 있는 아이템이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격 경쟁력보다는 어떤 품질 경쟁력이 있는가. 이런 그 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그 창업 아이템을 하나 생각했고 이것을 가지고 프랜차이즈 본사를 만들겠다고 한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5가지 사항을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5가지 사항의 어떤 질문에 대해서 자신감 있게 대답을 할 수 있을 때 그 아이템이 비로소 프랜차이즈 본사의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선은 지금은 5가지 말씀드렸고 조금 있다가 제가 나머지 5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